과거를 슬프게 들여다보지 말라. 그것은 다시 오지 않는다. 현재를 슬기롭게 이용하라. 그것은 그대의 것이다. 용감한 기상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 그림자 같은 미래를 맞으라. 롱펠로우의 명언이다. 과거에 집착하는 한 현재와 미래는 없다. 심한 경우 인생 전체가 과거에 매몰되어 세상과 고립되어 살아가기도 한다. 물론 특수한 경우도 있다. 예를 들어 특정한 과거의 경험에 따라서는 트라우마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보통의 경우를 말한다. 비관적이고 부정적이고 우울하게 과거만 떠올리며 살아갈 수는 없다. 희망이라는 이름으로 미래의 기차를 탑승해야 한다. 과거를 아무리 그리워해도 과거는 과거일 뿐이다. 과거가 되돌아오지는 않는다. 한번 쏟아진 물은 흔적은 남을지언정 다시 그대로 주워 담기는 어렵다. 과감하게 버리자. 깨끗하게 비우자. 그래야 새롭게 출발할 수 있다. 빈 물통이 더 많은 새물을 가득 담을 수 있다. 이미 오래된 물이 가득한 통은 새물을 가득 채울 수도 없다. 채워봐야 오래된 물과 섞일 뿐이다. 완전히 새물로 가득 채우려면 물통을 완전히 비우자. 우리의 인생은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쉽게 포기하지 말자. 반드시 희망의 무지개를 내 편으로 만들자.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인생감동명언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